강정아, 우리 강정이가 어제 이제 이제 어 중성화 수술하고 그리고 지금 회복 단계에 있거든요. 근데 어제도 많이 힘들었고 오늘도 많이 힘들어하는 단계. 음, 지금 가족들을 되게 그리워하고 아파서 음, 가끔씩 또 흐느껴 울고 지금 그런 단계예요. 어, 우리 식구들도 강정이 수술하고 엄청 울고 어, 지금은 이제 강정이가 빨리 회복해서 어, 예전의 컨디션으로 이렇게 막 뛰어놀고 막 그런 걸 빨리 보고 싶어요, 지금. 아직 어린, 어린 나이에 이런 힘든 수술을 해서 지금 많이 힘든, 힘들 것 같아요. 몇, 며칠 동안은 되게 힘들 것 같아요. 어. 우리 강정이 얼굴 한번 보여줄게요. 자, 강정아. 강정아. 봐봐요. 강정이 봐봐요. 보여줘봐요. 에헤. 그래도 나름대로 음, 씩씩하게 지금 잘 견디고 있, 있는 시기? 음, 뭐 한 이틀 지나면 이제 그래도 많이 좋아지겠죠? 지금 많이 삐져 있는 상태. 자기 아프게, 아프게 했다고 많이 삐, 삐져 있는 상태. 음. 이렇게 우리 강정이 새해 근황을 알려드립니다. 여러분, 뭐 영상은, 영상은 허접하지만 그래도 우리 강정이 많이 이뻐해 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들 건강하세요. 강정아 인사해. 강정아 인사해. 빨리. 강정아 인사해. 끝.